32 카운트, 소울 작품입니다. 섹션 1, 어, 스케이트, 시작! 1, 2, 3 4, 5, 6, 7 8, 타고 90도. 자, 2번, 맘보 시작! 1, 2, 3 4, 5, 6, 7, 8, 사이드로 씁니다. 왼쪽, 끝났어요. 자, 3번, 세일러, 시작! 원앤투 쓰리 앤포 오른발 피버터 180 파이브 식스 차차차 세븐 앤 에잇 자 4번 왼발 피버터 180 시작 원투 쓰리 앤포 오른쪽 모아요 파이브 식스 킥 앤버 세븐 앤 에잇 타고서 왼발로 섰습니다 자 두번째 월 다음에 리스타트 있습니다 자 시작 원투 쓰리 앤포 Five, six, seven, and eight. One and two, t and four. f 여기까지 하고 여섯 시 방향에서 리스타티스입니다. 시작 스케이트. One, two, three and four. Five, six, seven and e 만보. o and t w and four. Five, s i n e i g 셀러. One and t 3 and 4오른 발로 185 6 7은 왼발로 1 2 3 and 4 오른쪽 모아서 5 6 7은 a 타고서 네 번째 올이 됩니다. 네 번째 올에서도 리스타트 있습니다. 자, 시작. 1 2 3 and 4 5 6 7은 a 1 2 3 4 Five, six, s e 까지 하시고 리스타트 시작. One, two, three and four. Five, six, seven and e i g h and two, three 세 일로 세 일로 오른발 백팔십 차차차 왼발 백팔십 차차차 오른발 모이고 킥겜볼 하고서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.